여러분, 유튜브에서 원어민이 자주 쓰는 구동사 삼십 개, 오십 개 모음 이런 영상 많이 보셨죠? Count on 의지하다, put off 미루다, give up 포기하다 이렇게 아무리 열심히 외워도 돌아서면 까먹은 적 있지 않나요? 한국어 뜻은 분명히 아는데 막상 써야 하는 순간에는 입이 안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이건 암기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요. 이미지 연상 기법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구동사를 한국어 뜻으로만 매칭해서 외웠지 영어로 받아들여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즉, 영어식 사고로 접근하지 않은 건데요. 지금부터 다른 유튜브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은 방식인 영어식 사고로 구동사를 배우는 이 실제 수업을 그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시험 영어처럼 고통스럽게 달달 외우지 않아도 구동사가 훨씬 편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오늘 총 다섯 개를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 구동사는 shop around입니다. Shop은 쇼핑하다, around는 주변에 여기저기를 쇼핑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뜻만 외워서는 내가 들었을 때 이해가 안 가고요. 실제 말도 안 나옵니다. 바로 영어식 사고를 통해서 이 구동사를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바로 Thinking English인데요. 이게 영어식 사고입니다. 제가 한 문장씩 읽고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When we shop around, we don't buy something right away. 아, 우리가 shop around 할 때는 우리가 보통 뭐예요? Don't buy, 안 사는 거죠. Something, 무언가를요. 언제? Right away. 아, 즉시 그 자리에서 바로 사지 않을 때 일단 shop around를 쓰는 겁니다. 곧장 안 사는 거구나. 비행기 뜨자마자 안 사는 거구나. 자동차 견적 받자마자 안 사는 게 바로 뭐다? Shop around라고 하는 겁니다. 슬슬 감이 오실 겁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We go from store to store and compare the prices of different items. 여기서 완벽해졌네요. We go from store to store. 한 가게만 가는 건 shop around가 아닌 거죠. 이 가게 갔다가 저 가게 갔다가 다음 가게까지 가는 걸 뭐라 그래요? Shop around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뉘앙스는 바로 이거예요. Compare the prices. 가격을 비교하는 건데 어디서요? 당연히 다른 상점에서 다른 아이템들을 비교하겠죠. Of different items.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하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A 사이트에서 이 제품이 있고요. B 사이트, C 사이트, D 사이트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가격도 비교해보고 모양도 비교해보고 바로 A 사이트에서 당장 안 사는 거. We don't buy something right away. 그리고 이 사이트 사이트 여러 가지 가보는 거, go from store to store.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가격도 비교해보는 거죠.
A 삼천 원, B 오천 원, C 칠천 원, D 만 원. Compare the prices of different items. 이게 바로 뭐다? Shop around가 되는 겁니다. 티처조, 제발 우리말 뜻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우리말 뜻을 참아보세요. 그냥 영어를 영어로 느껴보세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We keep going to different stores to get the best deal. 우리가 계속 계속 뭐 하는 거예요? 다양한 가게나 사이트나 상점들을 가는 겁니다. 목적이 뭐죠? To get the best deal. 최선의 deal, 가격을 얻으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deal이라는 건 거래긴 거래지만 싸게 사는 걸 보통 말합니다. 가장 착한 가격이라고 하잖아요. 좋은 가격. 그거를 get the best deal 이렇게 많이 합니다. 자, 보통 어떻게 쓰냐면요. Usually people think it's smart to shop around. 아, 보통 사람들이 스마트하다고 생각하네요. 뭐 하면요? To shop around. 당장 하나의 가게에 가서 뭐 눈탱이 맞거나 뭐 호구 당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최소한의 한 두세 군데를 가격을 비교해보고 여러 상점을 간 다음에 마침내 내가 만족할 만한 가격으로 거래를 딱 하는 거겠죠. 그게 바로 뭐라 그래요? shop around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왜 우리말로 딱 바꿔주지 않았냐면 우리말로는 정말 다양한 버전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저기 좀 알아보다가 살려고, 이거 뭐예요? shop around입니다. 왜 원어민이 쓴 영어는 짧고 쉽고 간결한데 왜 한국 학습자가 쓰는 <laughs> 내가 쓰는 영어는 길고 늘어지고 어, 중언부언하는지 조금 아시겠죠? 그게 바로 여러 이유가 있지만 이런 구동사를 영어식 사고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인 겁니다. 지금부터 이거를 계속 계속 해드릴 건데 여러분, 영어식 사고라는 게 조금 애매하거나 개념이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댓글에 영어식 사고를 한국에서 스무 살 이후에 배우는 방법에 대한 세 가지 기법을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당연히 무료니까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고 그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세요. 이제 shop around로 제가 예문 하나 드릴게요. 이거 딱 읽고 따라해 보시면 shop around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박힐 겁니다. 외우지 않고도요. 여러분이 차를 사러 갔습니다. 차를 당장은 안 살 거야. 일단 둘러보면서 가격을 비교해 보려고, 이런 상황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I'm not going to buy a car right away. I'm going to shop around first. 이렇게 쓰는 겁니다. 다시 한번 크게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I'm not going to buy a car right away. I'm going to shop around first. 이런 식으로 shop around를 영어식 사고로 이해한 다음에 예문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 구동사는요, stand out인데요. 영어식 사고로 역시 배워보겠습니다.
Stand out은요, 어, 서 있다 밖에 이렇게 하면 역시나 안 되겠죠. 어떤 뜻인지 영어식 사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If someone or something stands out from others. 아, 사람이나 사물 둘 다 가능하네요. 여러분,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구동사가 사람과 어울리는 건지 사물에 어울리는 건지 아니면 둘 다 어울리는 건지 이것도 알으면 좋겠죠. 어, stands out from others. 다른 사람으로부터니까 이게 기준이 되겠죠. 이것과 이것을 stand out 한다면요. Then it is very noticeable. 아, 이게 가장 핵심 키워드네요. 여러분, notice라는 건 알아차리거나 보는 거잖아요. noticeable 하면요. 눈에 띄는, 잘 알아차리기 쉬운, 잘 보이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 able이 can의 느낌이잖아요. 할 수 있는. notice와 able이 합쳐져서 하나의 형용사가 된 꼴입니다. noticeable, noticeable. 쉽게 말하면 그냥 noticeable 한 게 stand out 한 겁니다. 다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근데 누군가 한 명이 크게 높이 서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 뭐예요? 어, he stands out. She stands out from others. 다른 사람에 비해 조금 더 noticeable한 상황인 겁니다. It's easy to see, easy to recognize 이런 느낌이 되겠죠. 바로 이어서 볼게요. There is something about it. 어, 이것도 하나의 패턴인데요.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뒤에 봐야 할 것 같아요. 무언가가 있긴 한데 바로 뭐다? That makes it different from others. 아, 두 번째 키워드 나왔습니다. 바로 different입니다. noticeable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different만 하면 됩니다. 여기 다 앉아 있는데 혼자 서 있으면은 얘만 different 하겠죠. 다들 정장을 입고 있는데 혼자 캐주얼하게 청바지를 입고 있다면 different 하겠죠. 어, 그럴 때 바로 stand out을 쓰는 겁니다. 우리말 다 지워버리시고요. noticeable과 different 이 두 키워드만 남겨보세요. 더 한번 가볼게요. In America, we often use this in a positive way. 아, 이게 부정적인 것보다는 보통은 어때요? 많은 경우 긍정적인 방향으로 긍정적인 맥락에서 쓴다고 합니다. 이것도 좋겠죠. 여러분, 어떤 영어 단어나 구동사를 볼 때 이게 긍정적인 의미인지 부정적인 의미인지 아니면 그냥 중립적인 의미인지 이런 것도 한번 카테고리별로 구분해 놓는 것도 상당히 유용한 전략입니다. 마지막 볼까요? 왜 positive 하냐? It means there is something unique. 아, unique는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고유하고 or special about you. 되게 특별한 겁니다. 전부 다 좋은 말입니다. 세상에 대체될 수 없고 하나뿐이고 그런 느낌이 unique한 겁니다. 그러면 이 stand out의 구동사와 굉장히 가까워졌을 거예요. noticeable도 알았고요. different도 알았고요. unique나 special 그리고 positive까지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여 보시면 처음에는 조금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한국말이 뭐야? 이렇게 막 마무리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끝내기보다는 아직 이 stand out이 내게 완벽하게 안 되더라도 이 키워드만 가지고 계속 stand out에 뭐랄까요? 마일리지를 쌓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십, 이십, 삼십 퍼센트, 백까지 차오르잖아요. 그럼 내 입에서 저절로 우리말 없이 나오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우리말로 번역하지 않고 바로 곧장 이해되는 직청직해까지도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 stand out을 그렇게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이제 stand out 예문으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동생의 키가 한 백구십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내 동생은 워낙 키가 커서 여러 사람들 속에서 항상 눈에 띈다. 뭐 군중 속에 눈에 띈다. 이런 느낌이겠죠. 영어로 어떻게 쓰냐면 My brother is so tall that he always stands out in a crowd. 이렇게 썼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My brother is so tall that he always stands out in a crowd. 너무 커서 그 결과 so that 구문까지 이 stand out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나 구동사를 이렇게 영어식 사고로 접근하는 거를 시리즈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댓글에 꼭 한번 남겨주세요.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제가 수요 없는 공급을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시리즈로 뭐 백 문장, 이백 문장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에 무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세 번째 구동사로 넘어갈게요. Look up to 구동사는요. look은 보다, up은 위로, to는 어떤 걸 향하는 거겠죠. 여기까지는 어떤 유튜브 영상에도 다 나옵니다. 하지만 이 Thinking English는 못 나올 거예요. 참고로 Thinking English는요. 저와 원어민 teacher 두 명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정성 들여 만든 러너블, 제가 운영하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의 오리지널 컨텐츠입니다. 마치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처럼요. 사전이나 챗지피티에서는 만나볼 수 없을 거예요. 제가 계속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When we look up to someone, we admire or respect that person. 아, look up to는 뭐예요? 위를 본다는 건 되게 우러러 보거나 존경하거나 되게 respect하거나 admire 한 겁니다. 키워드 다 나왔죠? Admire 그리고 respect, 이 두 가지가 바로 look up to의 키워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look up to보다 respect를 먼저 배웠죠. 우리 중고등학교나 학교 다닐 때. 근데 반대로 해볼게요. 영어권 국가에 나고 자란 사람들 있잖아요. 호주, 영국, 미국 사람들. 그 사람들은 look up to를 먼저 배울까요? respect를 먼저 배울까요? 뭐 사람마다 어, 가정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look up을 먼저 배울 것 같습니다. 이게 더 쉬운 단어로 이루어진 구동사니까요. 여기에 바로 구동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입말에서 일상에서 가장 편하게 쓰는 말은 이런 딱딱한 개념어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쉬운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 구동사가 되겠습니다. 구동사를 먼저 배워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admire, respect가 바로 뭐다? Look up to someone이 되는 겁니다. 이어서 볼게요.
We think the person is impressive. 아, 어떤 사람이 impressive 하대요. Impressive는 그냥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되게 대단하다, 멋있다, 진짜 뭐 킹왕짱이다 이런 느낌이 전부 다 impressive 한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거고요. 우리말로는 굳이 번역하자면 뭐 인상적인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죠. 자, 그거 날려버리고요. 그냥 impressive 한 게 look up to 한 거다. 그리고 impressive는요, respect나 admire 할 만한 거다. 이렇게 계속 계속 연관지어서 묶어서 영어의 거미줄처럼 영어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and we may even aspire to be like him or her. 아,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 look up to 하냐면요. Aspire는 정말 정말 열심히 해서 그렇게 되고 싶다는 느낌입니다. 그냥 want보다 더 강한 거예요. 약간 desire의 느낌도 있고요. 정말 열망하는 거, 그게 aspire입니다. Aspire to be like him이죠. 당연히 너무 admire하고 respect하고 impressive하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뭐예요? 그 사람을 닮고 싶잖아요. 그게 be like him, be like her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축구 선수를 꿈꾸고 있다면 손흥민을 닮고 싶겠죠. 여러분이 아이돌 가수가 꿈이라면 블랙핑크를 닮고 싶을 거 아니에요. I look up to him, I look up to her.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다? Aspire의 느낌이 되는 거죠. We usually look up to people. 어떤 사람을 보통 look up to 하냐면 who have done great things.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겠죠. 뛰어난 사람들을 우리가 뭐 한다, 보통 people 하겠죠. 그냥 옆집 아저씨, 옆집 아주머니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약간 어떤 성취를 내고 내가 잘하고 싶은 걸 이미 잘하는 사람들을 뭐 한다? Look up to 하는 겁니다. 그러면 we wouldn't look up to criminals or other bad characters. 우리는 보통 뭘 하지 않냐면요. 바로 범죄자나, <laughs> 그렇죠. criminals 안 하겠죠. Other bad characters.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캐릭터라고 하잖아요. 이게 바로 인물이란 뜻입니다. 즉 이런 유형의 사람들, 좀 안 좋은 사람들은 우리가 보통 look up to 하지 않겠죠. 제가 보너스로 하나 알려드리면요. Look up to의 반대말은 뭐냐? Look down on입니다. 이건 바로 뭐예요? Disrespect. 깔보고 무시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겠죠. Look up to, look down on. 왜 on이고 왜 to일까는 제가 또 시리즈 영상을 원하시면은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ok up to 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할아버지가 전쟁에 이제 참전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할아버지를 늘 존경할 수 있잖아요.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My grandpa served in the war and I've always looked up to him. 전쟁에 참여, 참전하는 걸 serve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읽어보죠. My grandpa served in the war and I've always looked up to him. 멈춰서 여러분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 번, 오 번 구동사 빠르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꼭 봐주세요.
Settle for는 뭘까요? 여러분, settle은 계산하다, 논쟁하다 이런 느낌도 있고요. 아니면 뭐 don't settle, 안주하다, 안주하지 말라 할 때 그 안주하다라는 느낌도 있죠. 근데 settle for는 어떤 느낌으로 변하냐면 구동사로 진짜 많이 쓰는 게 있습니다. 영어식 사고를 통해서 배워볼게요. Think in English입니다. When we settle for something or someone. 어, 역시나 사물, 사람 다 된다. Then we agree to it. 아, 무언가에 동의하거나 맞장구를 치거나 바로 합의가 된 겁니다. 설령 설사 뭐 하더라도요. Even if it's not exactly what we want. 아, 아직 백 퍼센트 감은 오진 않지만 좀 느낌은 서서히 오는 것 같아요. 설령 내가 원하는 게 딱 정확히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라떼를 마시고 싶은데 갑자기 우유가 떨어져가지고 아메리카노를 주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자, 라떼는 내가 진짜 원하는 건데 아메리카노를 받았어요. 아메리카노는 It's not exactly what I want. 내가 정말 원하는 딱 그건 아니죠. 근데 뭐긴 뭐예요? 커피긴 커피잖아요. 그런 느낌이 바로 뭐다? Settle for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말 아직 안 알려드릴게요. 계속 읽어볼게요. It's not a good thing to settle for something. 아, it's not a good thing. 좋은 게 아니네요. 막 엄청 만족스러운 게 아닌 거예요. 뭐 하는 게 to settle for something. 그렇죠. 무언가를 settle for 한다는 건 내가 좋은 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 It means we wanted to get something else but couldn't. 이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정말 다른 걸 갖고 싶은 거예요. Something else니까. 라떼 갖고 싶은데 이제 아메리카노밖에 못 먹은 거잖아요. But couldn't. 하지만 라떼에 다가갈 수 없는 couldn't가 되는 겁니다. 즉 A가 원하는 건데 A 다시를 얻은 꼴인 거예요. 마치 삼십사 평 아파트를 사고 싶었지만 어, 이십사 평으로 간 겁니다. 아, 아쉽겠죠. 하지만 그래도 만족은 하죠. Settle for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instead we have to accept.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Accept 하는 거죠. Something else. 그 다른 것들을요. 자, 어때요, 여러분? 이 settle for는 우리말 번역이 정말 다양할 것 같지 않으세요? 아, 그냥 그거라도 할게. 이런 것도 다 settle for가 되는 거고요. 엄청 좋진 않지만 그걸로 만족해. 그런 것도 약간 settle for가 되는 거고요. 아, 아쉽지만 뭐 어쩌겠어. 이런 것도 뭐예요? settle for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이런 상황에서는요, 죄다 settle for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 설명 자체가 엄청나게 어려운 단어가 있지 않잖아요. 간혹 한두 개는 있겠죠. 그건 그냥 우리말 뜻을 찾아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영어로 최대한 기억하고 받아들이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만약에 영어식 사고 해설조차 모르는 단어가 막 다섯 개가 넘는다. 그러면 아직은 영어식 사고 학습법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른 영어 공부를 좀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걸 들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Settle for 예문 한번 볼게요. 커피가 없으면요, 어, 그냥 마시는 차 있죠? 차라도 괜찮아요. 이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쓸까요? If there is no coffee, I guess I could settle for tea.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If there is no coffee, I guess I could settle for tea. 이 settle for의 영어식 사고 뉘앙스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구동사 남았습니다.
Pull off라는 굉장히 중요한 구동사니까요. 거기까지만 마무리 한번 해보세요. Pull off는 pull은 당기는 거고요. off는 떨어지는 이미지잖아요. 이 이미지만으로 어떻게든 쥐어 짜내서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당연히 좋죠. 거기서 그치지 마시고요. 영어식 사고로 받아온 것까지 꼭 한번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Think in English입니다. 읽어보죠. If we pull something off, then we successfully do something that is difficult or unexpected. 아, 바로 pull something off에는요. Successfully do something이 있는 겁니다. 아, 성공한 거구나. 성공적으로 무언가를 해낸 거구나. 달성한 거구나. 그런 뉘앙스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해낼 때 pull off를 꼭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어떤 걸 해내는 거예요? That is difficult or unexpected. 오늘 삼 분 걸었어. 그 정도는 너무 쉽잖아요. 그게 아니고 삼십 분 걸었다. 만보 걸었다. 그 정도로 난이도가 있는 거 difficult 한 거고요. 그리고 unexpected입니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었다니. 내가 삼십 일 동안 영어 일기를 하루도 안 쉬고 달성했어. 이런 것도 전부 다 뭐 할 수 있어요? pull off고요. 내가 예상치 못한 거겠죠. 그럴 때도 뭘 쓴다? pull off를 쓰는 겁니다. 조금씩 또 구동사와 영어식 사고로 친해지고 있습니다. 더 가까이 가볼게요. We use this when we attempt to do something really challenging. 아, 우리가 보통 이 구동사를 언제 쓰냐면요. 우리가 attempt는 try죠. 노력을 한 겁니다. Try to, attempt to, 어, effort to 느낌이 있는 겁니다. Do something really challenging. 아, 무언가 되게 challenging한 걸. 여러분, difficult와 challenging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조금 긍정적이고 좋은 이미지가 더 들어있는 게 challenging입니다. 조금 도전할 만한 어려운 그런 것들을 해냈을 때 뭐 한다? Pull off 하는 거겠죠. Sometimes the thing we're trying to do is dangerous. 만약에 실패했을 때, 이걸 못했을 때 굉장히 위험할 정도의 느낌까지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신기하죠, 여러분? If we do pull something off, then we feel proud of ourselves for doing something so difficult. 우리가 만약 pull off 하잖아요. 하프 마라톤 이런 거 이런 달성합니다. 풀 마라톤 이런 거 달성하면 어때요? 되게 스스로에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자랑스럽죠. 그게 feel proud잖아요. Pull off 할 만한 거는 하고 나면 feel proud 할 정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영어식 사고 영상을 이십 개를 제가 무료로 찍어 놓은 것들이 유튜브에 올려놨거든요. 여러분, 그거 한번 한 달 동안 혹은 두 달 동안 꼭 다 완강해 보세요. 그럴 때 pull off를 쓸 수 있고요. 다 보고 나서 feel proud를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다? 이 구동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for doing something so difficult. 어려운 겁니다. 역시 키워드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pull off를 영어식 사고로 받아들이면 우리말이 머릿속에서 사라질 겁니다. 날아가 버릴 겁니다. 그리고 머릿속에는 영어식 사고만 남게 될 거예요. 예문 마무리 해볼게요. 요새 뭐 small wedding이나 작은 결혼식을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든 남편과 나는 매우 적은 예산으로 어 아주 끝내주는 멋진 결혼식을 어 치러낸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쓸까요? 되게 힘든 일이고 challenging하고 difficult한 거겠죠? 하고 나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요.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Somehow my husband and I were able to pull off a wonderful wedding on a very small budget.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Somehow my husband and I were able to pull off a wonderful wedding on a very small budget. 이 pull off의 뉘앙스를 꼭 기억하시고요. 이 예문을 막 억지로 외울 필요 없습니다. pull off를 여러 상황에서 계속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운 구동사는요. 첫 번째 shop around. 키워드 기억나시나요? Compare prices 같은 거. 그 다음 stand out, 뭐 noticeable이나 different 이런 거 떠오르고요. 그 다음 look up to, admire, 뭐 aspire, respect 이런 거 떠오르겠죠? 그 다음 settle for, 만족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받아들여주는 거. 그 다음에 pull off까지 구동사 다섯 개를 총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런 거 백이십 개를 사실 제가 어, 왜 이렇게 구동사에 대해서 자신감이 넘치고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냐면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제가 쓴 어, 책입니다, 여러분. 이 구동사 책이고요. 이미 뭐 만 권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제가 여러분 팔려고 이 영상을 찍은 건 아니고요. 어, 그냥 여러분 어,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서점에서 미리 보기로 보시고 제가 유튜브에 계속 이렇게 시리즈로 여러분이 원하시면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구동사를 정말 이런 식으로 내가 한번 파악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서점에서 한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어라는 건요, 하루아침에 바로바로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를 보세요. 언어를 배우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원래 언어라는 것 자체가 거의 몇백 년, 몇천 년의 그런 역사가 다 담겨 있는 거잖아요. 단어 하나에, 문장 하나에, 덩어리 표현들 하나하나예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그냥 무조건 외우기만 해서 달달 외워서 내 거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외운다는 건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작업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영어식 사고 학습법으로 한번 구동사뿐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영어를 그렇게 한번 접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여러분들이 영상을 끄고 나서 드신다면은 그쪽 방향으로 쭉 가면 되는 겁니다. 한 번에 된다, 짧게 된다, 시간을 줄여주면 된다, 백문장이면 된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 눈속임이에요. 그런 걸로 절대 안 됩니다. 그게 기초나 기본은 만들어줄 수 있겠지만 이 방법으로 정도로 꾸준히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 유튜브에 시리즈화를 계속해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영상으로만으로도 완벽하게 처음과 끝을 경험시키고 싶은 저의 뭐랄까요? 어, 교육자적인 욕심인 겁니다. 이거 하나 보고 아쉬우면 내 수업 들어 이렇게 하지 않고요. 당연히 저도 제 수업이 있고 제 서비스가 있긴 합니다만 유튜브 안에서 처음과 끝을 시리즈로 꼭 제가 경험시켜 드리겠습니다. 진짜 이 영상 여러분 계속 받고 싶으시면은 꼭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